과연 우리의 마검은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자, 마검 주사위 올인입니다. 올인으로 해가지고 웨이브 체크를 한번 해볼 거고요. 이전 기존에는 이십오 초였던 게 십 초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좋게 얘기를 하면 침묵 공격이든 로얄 공격이든 당했을 때 풀리는 시간이 빨라지니까 라인사를 덜 할 수 있다 에서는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데미지가 레벨당이랑 눈금당 데미지가 많이 줄어가지고 많이 안 좋은 걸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눈금을 그렇게 높여서 플레이를 잘 안 했었단 말이죠. 이게 뭐랄까 레벨업 속도가 두 배나 빨라졌기 때문에 네, 또 잘 버틸 수도 있어요. 마검이 아예 안 죽었을 수도 있다. 똑같이 이십 웨이브를 가면은 그냥 기존에 쓰시는 분들은 그대로 쓰셔도 될 것 같고, 그냥 쭉쭉 갈게요. 야, 칠성짜리 하나 넣으니까 십사만? 잠깐만, 그게 무슨 소리야? 삼성한테 주면은 원래 이성으로 됐잖아, 그지? 삼, 이, 일 이렇게 내려갔는데 일성이 된다고? 어, 그러네? 왜 저렇게 바뀌었냐? 반올림 어디 갔어? 오류인가? 실수인가? 뭐지? 어이, 또 줬다 뺏긴 기분. 오성한테 줘도 이성으로 된다고? 왜? 아이, 줬다 뺏어버리네. 아, 근데 십이 웨이브 현재 일성짜리만으로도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위에는 마검이 지금 칠성짜리가 두 개가 있고 있는 상태에서 데미지가 백구십만인가요? 백구십만 뜨고 있고요. 여기서 지금 칠성짜리가 세 개, 육성짜리 하나 있는 상태에서 오백이십만 데미지. 데미지 차이는 마검 개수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지금 마검 올인으로 가시는 분들은 마검의 빌드업을 얼마나 해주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음, 빌드업을 한번 또 합시다. 빌드업을 한번 여기서 해주고, 오성짜리한테 이제 마검을 주는 행위는 그냥 낭비다. 그리고 원래 이쯤 되면은 에스피가 제법 많이 남아 있어야 되는데 에스피가 그렇게 막 여유롭게 남아있지 않고 있어요. 사성짜리한테 한번 줘보고요. 어, 버티기가 버티기가 힘들다. 아, 그 타이거님은 마검 클래스가 몇이지? 저는 마검 십 클입니다. 타이거님은 몇 클이야? 칠 클래스 마검이시고요. 위에는, 위에는 마검 개수에서 차이가 지금 많이 나거든요? 위에 많이 없어 보이는데? 근데 데미지가 그렇게 막, 어, 라인 미는 거 보니까 그렇게 막 차이가 나진 않아 보인다.
아, 위에 짜, 살짝 조금 밀리는 모습. 십팔 웨이브 현재 도달하고 있고요. 근데 십팔 웨이브 이 정도로 올 정도면 그냥 뭐 그대로 써도 <laughs> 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요? 초반에만 좀 점화 상대할 때가 좀 빡세고 그 말고는 뭐 크게 어려운 게 있겠나. 더 세졌나? <laughs> 잘 버티는데요? 육성한테 한번 줘봤는데 이거 못 잡을 수도 있음. 어우야, 잘 막았고. 어허. 어, 위에 삼성짜리한테 조 있는데, 어, 네. 죽나요? 다시 삼성짜리한테 줘서 살아나고 있는 위에 쪽이고. 어우야. 걸추 이십일 웨이브 이쯤 되면은 한 개구만. 아우야, 하나 들어갔고. 아, 여기서 죽을라나? 아, 여기까지. 음, 마지막에 바람한테 안 줘가지고 미션 신경 쓴다고. 어쨌거나 뭐 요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마검이가 죽었다고 말하기는 좀, 네, 힘들 것 같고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예 그냥 항해일지를 들고 와버렸고요. 공격 따위 뭐 두렵지 않다 느낌으로. 칠성에서 삼성? 와, 저거는 봐도 봐도 놀랍긴 하네. 십오 웨이브 기사를 <clears throat> 위에서 막을 수 있나? 그리고 내 쪽은 기사 맞고 나서 마검 개수가 떨어졌을 때 데미지가 감당이 될라나? 한 번만 스킬을 맞았고요. 위에도 한 번만 스킬을 맞았나요? 칠성짜리 돌면은 하나 넣어줘야 될 거 필요하고, 에스피가 근데 많지가 않아서 레온 한 대 맞으면은 복구하기도 힘들겠는데 이건. 몬스터당 에스피 감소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아무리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현재 마검 눈금수가 마흔두 개, 뭐 크리만 터져준다면 에스피 감당이 안 돼. 일성만으로 그냥 다 버틸 수 있으면은 모르겠는데, 어, 일성만으로 버티기가, 드디어 레온 떴는데 복구할 에스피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꼬라지 보니까. 한 번만 터지면. 아, 하필이면 어, 여기서 지금 버티는 데미지가 안 될 것 같아요. 어, 위에도 지금 힘들긴 한데 어, 위에 그래도 가는구나. 아무튼 여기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검은 쓸 수 있다. 야, 로얄 상대 과연 어떨까? 어차피 번개 한 개가 칠 웨이브까지로 버티고 칠 웨이브부터 데스웨이브 시작인데 로얄 아무리 맞는, 맞아도 이거는 뭐 전혀 무서울 건 없겠다. 점화가 있는데도 너무 불안하다. 자, 점화로 바뀌었고요. 원래는 이대로면 죽었겠네요. 상대방이 로얄각이 좀 더 있었으면 이거 끝났겠다? 아, 빡빡하구만. 어? 빡빡해. 절대 쉽지가 않아 이거야. 야, 씨. 근데 에스피 진짜 너무 순삭이야. 다행히도 상대방이 다음 웨이브 되면 이제 슬슬 죽을 거라. 그래서 다행이지. 에스피가 없어가지고 뽑지를 못해. 그러니까 점화를 써도 에스피가 딸리고 이거는. 야, 자, 허허, 이, 어허. 상대방 폭풍이네. 어, 중력 조작도 있네요. 특성을 쓰네, 중력 조작을. 궁금하다. 에스피 사라지면 죽을 앤데. 기사보스. 근데 기사보스가 크게, 어, 이거 바뀌나? 어떻게 되지? 안 바뀌었지? 와, 씨. 오, 상대방 에스피 없어졌어. 개꿀. 정리하겠습니다. 마검은 이후에 여러가지 덱들 나올 것 같고 여전히 괜찮고 쓸만합니다. 아예 죽지 않았고, 단지 이제 예전에 그 자유로웠던 덱 구성에서 반드시 이제 성장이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게 좀 바뀐 것 같고요. 빨리빨리 없어지다 보니까 눈금수 유지도 힘들 거고, 그리고 카운터 덱들도 더 많이 생길 것 같네요. 하, 그리고 얘는